안녕하세요. 세로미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토미마 선수의 특정 기술에 대해서 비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토미마 선수의 사례를 통해서 타격의 근본 문제에 대해서 다 함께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이토미마는 십 대부터 일본의 유망주였는데 지금은 중국을 넘어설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이토미마 선수의 장점은 미스를 두려워하지 않고 틈을 주지 않고 공격을 하고 상대의 공격도 물러서지 않고 받아치는 점입니다. 이토미마 선수의 무서운 공격이 세계 챔피언에 올랐던 딩닝, 리우시엔 선수도 무너뜨렸습니다. 이토미마 선수의 포핸드는 모든 공을 주저하지 않고 때립니다. 탑스핀과 스매싱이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하게 때립니다. 이토미마 선수는 포핸드뿐만 아니라 백핸드도 매우 강한 선수입니다. 백핸드도 강력한 샷을 구사하는데 탑스핀과 스매싱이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하게 때립니다. 무모할 정도로 강하게 때리는데 저는 이런 타법이 중국을 뛰어넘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중국 선수들이 가장 잘하는 것이 본인에게 넘어오는 공을 갖다 대지 않고 공격적으로 타구하는 것입니다. 중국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중국보다 더 공격이 강해야 합니다. 이토미마 선수는 중국을 뛰어넘기 위해서 포핸드와 백핸드에서 강력한 공격을 시도했고 기본이 아주 강합니다. 이토미마 선수는 이천십팔 년에 최고의 한 해를 보냈는데 많은 분들이 이토미마 선수의 기본기보다는 일명 이토미마 백핸드 플릭이라고 불리우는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에 열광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일명 이토미마 백핸드 플릭, 스트로베리 플릭입니다. 사실 이 기술은 이토미마 선수만 구사하지 않고 많은 선수들이 구사하는데 일본 매스컴에서 이토미마 플레이를 과장하면서 이토미마 백핸드라고 불렀습니다. 일본 매스컴에서 이토미마 플레이를 과장하면서 이토미마 백핸드라고 불렀는데 이토미마 선수가 구사하는 백핸드 플릭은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다만 이런 기술을 이토미마 선수가 실전에서 많이 구사해서 재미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술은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공의 회전은 많지만 백핸드 플릭에 비해서 공의 스피드가 떨어져서 선수들이 적응을 하면 카운터를 맞을 위험성이 매우 큽니다. 이토미마가 중국 선수들을 이기고 기세를 올린 이천십팔 년에도 일명 이토미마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을 하면 기다렸다가 강하게 쳐서 반격을 했습니다. 공이 느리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열광을 했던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토미마 선수가 리, 리우시엔 선수의 포핸드 우하회전 서비스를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으로 처리하는 모습인데 이를 백스윙과 포워드스윙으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토미마 선수가 류이시엔 선수의 서비스에 맞추어서 앞으로 다가가서 오른발을 테이블에 집어넣으면서 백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백핸드 플릭의 움직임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핸드 스트로 플릭에서 달라지는 것은 팔 모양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횡회전을 주기 위해서 팔꿈치를 높이 들어서 위치를 잡아주는 것이 다릅니다. 나머지는 백핸드 플릭과 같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이런 차이 때문에 소위 이토미마 선수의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은 강하게 칠 수 없고 아래에서 위로 스윙 성분이 많아서 회전만 많아집니다. 백스윙 끝에서 양발로 차면서 스윙을 합니다. 그러면 공이 횡회전을 먹고 느리게 날아가서 상대의 박자를 빼앗게 됩니다.
이토미마 선수가 백핸드 플릭으로 선제를 하는 장면인데, 위에서 살펴본 스트로베리 플릭과는 팔꿈치 위치와 라켓의 위치가 다릅니다. 다른 부분은 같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이토미마 선수는 양발을 움직여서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어서 자리를 잡는데, 두 기술의 차이는 팔의 위치만 다릅니다. 스트로베리 플릭에 비해서 백핸드 플릭의 팔꿈치 위치가 내려간 것이 다르고 나머지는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핸드 플릭이 훨씬 강하게 칠 수 있는 팔의 위치입니다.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과 백핸드 플릭의 타격 메커니즘은 팔의, 팔의 위치만 다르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팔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강하게 칠 수 있느냐와 날아오는 공의 좌측을 타격해서 횡회전을 만들 수 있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포워드의, 포워드 스윙은 둘 다 양발을 이용해서 타격을 하면 됩니다. 팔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횡회전을 가미하는데 강하지 않는 플릭을 하느냐, 강하게 때리느냐의 차이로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두 기술을 비교해서 분석을 했는데, 이토미마 선수는 이천십팔 년에 소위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을 사용해서 상대 선수의 타이밍을 빼앗고 상대의 리듬을 무너뜨려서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고 갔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은 이에 대해서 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토미마 선수의 스트로베리 플릭은 상대의 타이밍을 빼앗아서 미스를 유발할 수 있는 기술이지만 상대적으로 느린 공입니다. 백핸드 플릭에 비해서 스피드가 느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공은 기다렸다가 카운터를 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토미마 선수에게 많이 당했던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토미마를 상대하는 선수들이 이 기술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상대의 타이밍을 빼앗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력적이지만 상대가 이를 알면 백핸드 플릭에 비해서 카운터로 역공을 당할 염려가 많습니다.
제가 오늘 이토미마 선수가 주로 애용했던 백핸드 스트로베리 플릭에 대해서 거론한 이유는 탁구 타격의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서입니다. 타격을 해서 상대에게 위협을 주기 위해서는 회전과 변화도 있지만 스피드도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탁구 타격은 회전과 스피드가 고루 갖추어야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데, 이를 위해서는 임팩트가 강한 타격을 해야 합니다. 공을 보고 강하게 칠 수 있는 기본 기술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상기시키는 의미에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체를 이용해서 강하게 때릴 수 있는 탑스핀과 더불어서 선제를 할 수 있는 플릭을 연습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탁구 타격은 회전과 스피드를 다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탁구 타격의 기초는 하체를 이용해서 강하게 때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